대한민국에서 가장 사랑받는 클래식 작곡가 순위 TOP 이십을 소개합니다. 일. 베토벤 교향곡 구 번 운명으로 유명합니다. 이. 모차르트 피가로의 결혼, 마술피리 등 다수의 오페라를 작곡했습니다. 삼. 바흐 브란덴부르크 협주곡, 마테 순환곡 작곡가입니다. 사. 차이콥스키 호두까기 인형, 백조의 호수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 쇼팽 피아노곡 녹턴, 발라드로 유명합니다. 육. 브람스 헝가리 무곡, 대학 축전 서곡 작곡가입니다. 칠. 슈베르트 아베 마리아, 송어 오중주의 작곡가입니다. 팔. 스트라빈스키 봄의 제전, 불새로 유명합니다. 구. 하이든 놀람 교향곡, 현악 사중주의 아버지로 불립니다. 십. 드뷔시 달빛, 목신의 오후 전주곡 작곡가입니다. 십일. 차이코프스키 비창 교향곡, 잠자는 숲속의 미녀 작곡가입니다. 십이. 멘델스존 한 여름밤의 꿈 서곡을 작곡했습니다. 십삼. 라흐마니노프 피아노 협주곡 이 번 보칼리제의 작곡가입니다. 십사. 말러 교향곡 대지의 노래로 유명합니다. 십오. 라벨 볼레로 거울 작곡가입니다. 십육. 리스트 헝가리 랩소디 사랑의 꿈으로 유명합니다. 십칠. 바그너 니벨룽의 반지 탄호이저 작곡가입니다. 십팔. 베를리오즈 환상 교향곡 로미오와 줄리엣 작곡가입니다. 십구. 비발디 사계를 작곡했습니다. 이십. 쇼스타코비치 교향곡 오 번과 칠 번의 작곡가입니다.